네. 여러분, 어, 귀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가 떠오르십니까? 혹시 무서운 생각이 떠오르시는 분 계십니까? 예전에 보셨던 영화가 생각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옛날에 오랫동안 유행했던 막 엑소시스트 뭐 이런 귀신 잡는 영화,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 영화 중에도 뭐 저희 전라도 사투 이제 무엇이 중헌디 이를 뭐 이렇게 유행시켰던 그런 영화도 있고요. 근데 보면 어떤 분들은 귀신은 그냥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도 실제로 보면 귀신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귀신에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그런 분들은 별로 안 계실 것 같은데 젊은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뭐 공포 영화라든가 귀신 영화를 좋아하셔서 그런 것들을 막 계속 접하는 마니아층 있죠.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성도가 이런 귀신 영화나 공포 영화를 자주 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럴까요? 뭐 여러분 중에 뭐 봐도 무덤덤하신 분들은 뭐 괜찮으시겠죠. 별 큰 지장이 없겠지만 대부분 꼭 그 무서운 장면이 언제 떠오릅니까? 떠오르죠. 언젠간 떠오릅니다. 언제 떠올라요? 주로 밤에, 또 혼자 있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어두울 때 그렇습니다. 안 그러세요, 여러분은? <laughs> 네. 조용히 어두운 데서 조용히 기도하려고 할 때 갑자기 문득 떠오르는 거예요. 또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려고 할 때 혼자 있을 때 막 무서운 생각에 그때 봤던 잔상들이 떠오르는 거죠. 저도 어렸을 때 기, 무, 겁이 많다 그랬잖아요. 귀신 무서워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도원 가가지고 산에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를 해야 되는데 너무 기도하고 싶은데 뒤에서 자꾸 누가 쳐다보는 것 같고, 뭐 뒤에서 자꾸 저를 끌어당기는 것 같고, 뒷문에서 누가 자꾸 들어오는 것 같아서 기도하다가 눈을 뜨고 흘끔흘끔 쳐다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기도가 잘 될까요? 안 되죠. 말씀이 집중이 잘 될까요? 은혜가 될까요? 안 됩니다. 결국에는 그런 영상들, 그런 잔상들, 그런 생각들이 우리 신앙의 성장을 가로막고요. 심한 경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 앉아서 기도만 하려면 자꾸 무서운 생각이 들게 만들어서 우리의 영혼을 죽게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자제해야 됩니다. 여러분, 뭐 건전하면서 웃기고 재미있는 것들 많잖아요. 그런데 굳이 우리가 그런 영화를 봄으로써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망가뜨릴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바람과 파도, 그러니까 자연계, 자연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영적 세계도 다스리시는, 이 영적 세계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먼저 말씀 처음에 드렸던 것처럼 이 귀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입니다.
어, 간략히 좀 정리하면요, 성경적인 이 귀신론이라고 할까요? 간략히 정리하면, 첫째, 귀신은 실제하는 존재, 실제하는 존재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같은 데 나오는 것처럼 그 무섭고 막 흉측하고 더럽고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침투해서 그 사람의 가장 약한 약점을 이용함으로써 그 사람의 영혼을 망가뜨리는 존재가 귀신, 바로 사탄의 하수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들은 실제합니다. 존재해요. 단적인 예로 여러분, 온갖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연쇄살인, 그 막 그 사체를 막 토막내고 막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막 또 우리나라도 그런 사람들 많지만 이 세, 세계, 이 전 세계적으로 막 그런 기사들 보면 도대체 이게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엄청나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요 있죠. 그 사람들이 제정신으로 그런 범죄를 저지를까요? 아닙니다. 악한 영이 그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정신을 지배하고 그 사람의 육체를 지배하기 때문에 도저히 인간으로서 행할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요, 하나님은 하나님도 계시지만 귀신도 역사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세계의 일입니다. 그저 머릿속의 생각, 관념 이런 게 아니라 영적으로 귀신은 실제하는 존재라는 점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귀신들은 실제하고요. 두 번째는 귀신들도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점이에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아멘. 자, 이 귀신들의 대사를 보면 세 가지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예수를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아주 정확히 부릅니다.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 귀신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뭐라고 말합니까? 때가 이르기 전에 라고 말하는 것을 보니까 예수님의 때를 안다는 거예요. 이 때는 심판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말한 것을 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괴롭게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때가 있다는 것, 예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분이라는 것, 괴롭게 하실 분이라는 것을 이 지식을 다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괴로워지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심판의 때가 되면요, 귀신들은 저 무저갱으로 떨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원한 형벌을 받게, 받게 되어 있습니다. 때가 되면. 근데 귀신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요, 지금 보세요. 아직 그때가 아니잖아요. 아직 심판의 때가 아니고 아직은 그때가 오지 않았는데 왜 벌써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괴롭히려 하십니까? 라고 항변하는 거예요. 아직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이것을 보면 귀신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도 있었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누구신지 몰랐어요. 그런데 귀신들은 이렇게 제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만 귀신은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을 믿거나 예수님을 섬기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존재들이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성경적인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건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세상에 보십시오. 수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철저하게 연구하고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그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거부하죠. 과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자, 세 번째, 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귀신은 실제하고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런 귀신을 다스리는 분이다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를 다스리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 떨고 있는 귀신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변 돼지들에게, 돼지떼에게로 가라. 딱 한마디 하셨어요. 가라. 한마디 말씀으로 명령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귀신들이 그 명령에 따라서 사람에게 나와서 돼지떼에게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귀신은 실제하는 존재예요. 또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귀신은 결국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성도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이 제일 무서워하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십구 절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를 보자마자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 한마디, 말씀 한마디에 돼지떼에게로 바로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신은 예수님을 무서워합니다. 귀신은 말씀을 무서워합니다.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무서워합니다. 그러므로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결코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모든 악한 귀신과 모든 악한 영과 모든 악한 세력은 떠나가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들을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귀신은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예수를 잘 믿는 성도들도 두려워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 앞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 앞에서 귀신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죠. 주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 늘 기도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근처에는 귀신은 가지도 못합니다. 그럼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늘 주님과 가까운 이 깊은 교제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래서 악한 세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 두 명은 무덤에서 지내고 있었어요. 밤낮으로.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밤낮 무덤에서 먹고 자고 하는 게 가능합니까? 되세요, 여러분? <laughs> 예, 불가능하죠. 이 사람들은 귀신의 영향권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였죠. 근데 이들은 또 어땠냐면 귀신 들려서 너무 사나웠어요. 싸나웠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가지 못할 정도로 싸납게 굴었습니다. 근데 그런 길을 예수님이 걸어가세요. 그러자 예수님을 알아본 귀신들이 두려워 떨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는 저 옆에 있는 수많은 돼지떼에게 들어가도록 허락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라고 하셨던 명령에 따라서 귀신이 그 돼지떼에게 들어가서 돼지가 다 몰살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 귀신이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 능력 앞에서 무참하게 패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 권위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돼지떼. 그럼 여러분, 돼지는 어떤 동물입니까? 돼지. 네, 갑자기 왜 돼지입니까? 돼지가 나와서. 네. 유대인에게는요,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율법에 따라서는 부정한 동물이었기 때문에 유대 지역에서는 돼지를 키우지 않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되새김질하지 않고 굽이 갈라지지 않은 짐승이기 때문에 율법에서는 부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돼지를 키우지 않아요. 유대인 지역에서 돼지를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지역이 어디입니까? 이방 지역입니다. 말씀을 보면 가다라 지방이라는 이방 지역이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렇게 많은 돼지떼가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다른 복음서를 보면 이 돼지떼의 숫자가 약 이천 마리 정도가 되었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이천 마리의 돼지. 그래서 예수님의 가라, 이 딱 한마디의 명령에 귀신들이 이 수많은 이천 마리가 되는 돼지떼로 들어가게 되었고 돼지떼는 다 바다에 들어가서 몰살을 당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평소에 이 이야기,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전에는 이 부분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돼지 이천 마리? 상상이 안 돼요. 솔직히 뭐 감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천 마리의 돼지를 본 적이 없거든요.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이천 마리가 바다에 다 빠져서 몰살되었다고 하는데 뭐 그럴 수 있겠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상상이 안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왜 하필 이천 마리의 돼지였을까요? 자, 이때 한번 상황을 볼까요? 예수님은 돼지를 치는 사람들의 생업을 결국은 망가뜨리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냥 그냥 그, 그 생각까지 가니까 그 사람들의 좀 불쌍한 마음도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면 돼지가 불결한 짐승이었기 때문에 돼지에게 들어가게 하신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돼지가 불결하고 불결한 돼지와 불결한 귀신은 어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돼지에게 보내셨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이것은 어디까지나 유대인의 관점이고요. 말도 안 되는 해석입니다. 돼지가 불결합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돼지를 얼마나 맛있게 먹고 있습니까? 제가 일주일 동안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삼겹살을 먹고 싶었는지 오늘 저녁은 삼겹살입니다. <laughs> 돼지가 불결하면 어떻게 먹어요? 말도 안 되는 해석이죠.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천 마리의 돼지라고 한다면, 금액으로 환산한다면 얼마가 될까요? 여러분, 요즘에 돼지 한 마리 값이 얼마입니까? 거기, 거기 그런 쪽에 뭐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 안 계십니까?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이십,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대략 삼십만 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천 마리 얼마예요? 예? 어려, 어려, 산수가 어렵죠. 예. 계산이 빠르신 분은 계산해 보겠지만 육억, 육억이죠. 삼십만 원에 이천 마리니까 육억. 엄청난 금액이죠. 엄청난 금액이 지금 바다에 빠져 죽은 거예요. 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두 사람, 그리고 몰살당한 돼지떼 육억 원 상당의 이천 마리. 비교가 되세요? 두 사람과 육억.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결국 이 말씀이 주는 중요한 메시지는 뭡니까? 두 사람의 영혼이 육억 원이나 되는 돼지떼보다 훨씬 귀하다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가장 큰 약점이 뭡니까? 바로 물질 만능주의. 돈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인간의 생명과 직관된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 무시해버리고 돈이 되는 일에만 몰두하는 거죠. 극단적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을 지으려면 튼튼하게 안전하게 짓기 위한 이 규정이 있겠죠. 건축에 관한 규정이 있겠죠. 그런데 돈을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면서 재료를 아끼고 막 보니까 어디 기둥 안에다 막 쓰레기를 넣어가지고 채워 넣어가지고 철골이 들어갈 자리에 막 그런 것들 넣어가지고 하면서 부실 공사를 하는 것이죠. 심한 경우에는 건물이 무너지고 많은 생명이 상처를 입고 상해를 당하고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보다 자기에게 생기는 그 돈, 물질의 이익 때문에, 그 이익을 탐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죠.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벌어졌었고요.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종종 이런 일들이 생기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돈이 되는 곳에 사람들이 다 몰려듭니다. 뭐, 뭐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뭐 비트코인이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뭐 떨어진다 올라간다, 거기에 막 심각하고, 주식이 어떻다 막 심각하고요. 온갖 사, 어떤 사람들을 보면 고상한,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하는 아주 고상한 고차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정작 그 속을 보면 돈에 대한 욕심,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인간적인 희생을 치르더라도 돈이 되는 일이면 다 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성도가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반대가 되어야죠. 성도는, 성도라면 때로는 물질과 돈이 희생되더라도, 많은 물질이 희생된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것이 우리들의 기본적인 윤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린 그런 사람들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때로는 물질이 희생된다고 할지라도 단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그 많은 물질을 쏟아 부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효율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우리 헌금을 잘 사용해야 될 때가 대부분이겠지만, 때로는 어떤 경우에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많은 물질이 투자되더라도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때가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한 마리를 위해서 아흔 마리, 아흔아홉 마리를 잠깐 제쳐두고 가시잖아요. 예수님이 그러셨으니까.
여러분, 교통사고가 나서 좋은 자동차가 다 부서졌습니다. 아까우십니까? 물론 아깝죠. 그러나 아깝지만 내가 죽지 않고 내 생명이 상하지 않고 내가 심하게 다치지 않고 내 가족을 잃지 않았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돼야 되죠. 또 우리가 살다 보면 사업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물질에 어려움이 생겼다고 그래서 가난해졌다고 할지라도, 혹은 내 몸에 질병이 생겼다고 할지라도, 혹은 내 가족들 중에 어려움이 생겼다고 할지라도 내가 결국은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된다면 그것이 더욱더 귀한 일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돈은 다시 생길 수 있잖아요. 건강은 다시 회복될 수 있잖아요. 내 인격이 살고 내 영혼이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수천 마리의 돼지떼보다 두 명의 귀신 들린 사람의 영혼이 훨씬 더 소중하다는 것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그 이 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돼지를 치고 있는데 갑자기 이천 마리나 되는 그 엄청나게 많은 돼지떼가 갑자기 막 미친 듯이 바다를 향해서 다 뛰어들어가서 다 죽어버린 겁니다. 얼마나 놀랐을까? 어, 저 돼지 어떡해? 어, 놀랐겠죠. 그래서 너무 놀라서 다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이 소식을 전합니다. 삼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자, 본문을 보니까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나오지 않고요, 그 지방에서 떠나시길 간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온 시내가, 온 사람들이 다 예수님 만나러 나온 거예요. 성읍 주민들도 다 놀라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나오자마자 두 가지 광경을 목격했겠죠. 첫째는 뭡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사람. 귀신 들려서 늘 무덤에 거하면서 사납게 소리치고 지나간 사람들 괴롭혔던 그 두 사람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보였어요? 백팔십 도 완전히 뒤바뀐 모습으로 불결하고 지저분한 모습이 아니라 단정하게 옷을 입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감격스럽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두 번째는요, 주변에서 기르고 있었던 그 돼지떼가 떼죽음 당한 그 처참한 광경을 봤을 것입니다. 두 가지를 다 봤죠.
근데 그들의 관심은 어디 있었습니까? 인간 이하의 사람이 완전히 변화된 것에는 관심이 없었고 자신들의 재산인 돼지떼가 몰살된 것에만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그 능력을 베푸신 예수님을 믿고 따랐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 마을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떠나시라고 했을까요? 돈이 안 되니까요. 예수님이 계시면 또다시 이런 엄청난 물질적 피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 피, 큰 피해가 이제는 나에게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떠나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어이가 없는 일 아닙니까? 우리는 돼지떼 이천 마리가 몰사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고칠 수 없었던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정신이 멀쩡해져서 완전히 변화되어서 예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감격하고 있는 그 변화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어요. 얼마나 소중한 기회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오셨어요. 나에게 오셨습니다. 자기 앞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직 말씀 한마디로 그 귀신을, 그 우리가 다 아는 그 귀신을 쫓아내 보내주셨어요. 그로 인해서 불결하고 사납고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완전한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기적이죠. 일생에 다시 올 수 없는 그런 기회, 세상 말로 땡 잡은 기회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그들에게 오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기회를 발로 차버립니다. 예수님, 떠나세요. 필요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복음의 비밀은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들을 자 있는, 들을 귀 있는 사람이 듣는 것이고요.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사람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고칠 수 없는 귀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사람들은 주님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뭐가 더 중요합니까? 오히려 여러분, 이들은요, 그동안 자기들을 무섭게 하고 무덤을 거닐면서 사납고 폭력적이었던 그런 귀신을 쫓아내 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편안하게 그 길을 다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어야죠. 구해줬더니, 귀신을 쫓아내줬더니 떠나라고 합니다. 눈앞에 있는 이익만 보는 어리석은 인간의 부족한 모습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눈앞에 만났고 직접 그분이 베푸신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그들을 지배하는 가치관은 돈이었고 그들은 물질 중심의 삶을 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돈이 자신들에게 유익을 가져다주고 돈이 자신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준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다시는 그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 없는 그 유일한 기회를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십니까? 여전히 이 세상은 이런 싸움입니다. 이천 년 전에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와 세상의 신인 맘몬, 이 돈과의 싸움이 오늘날도 이 영적 세력 속에서 우리 신앙 일상생활 속에서 이 싸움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보호받고 돈만 있으면 인정받고 돈이 풍족하다면 하면 행복하다는 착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사람처럼 물질을 잃지 않으려고, 자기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떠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나도 혹시 세상의 물질과 평안과 이런 이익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주저하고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귀신 들린 두 사람과 가다라 주민에 있는 이 주민들은, 가다라에 사는 모든 주민들은 아주 복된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죠. 일평생 귀신에 사로잡혀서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인간 이하의 더럽고 불결하고 싸나운 삶을 살았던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자연계의 주인이실 뿐만이 아니라 영적 세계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분을 만나기만 하면 어떤 사람이 되었든 간에 우리의 삶은 완전히 변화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분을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지금 이 자리에도 그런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실적인 문제 혹은 물질적인 이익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떠나보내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뭐가 중요할까요? 썩어질 세상의 물질, 그 유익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영원한 썩지 않는 생명이 중요합니까? 혹시 지금 나에게 있는 물질의 유익이나 나에게 있는 그 버리지 못하는 시간의 유익이라든가 내 편안함 때문에 우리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은 복된 만남으로 오셨어요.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가다라 사람들처럼 거부하지 마시고 이 복된 만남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시고 참된 생명과 놀라운 평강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